감독님, 배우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담쟁이 연출을 맡은 한제이입니다. 오늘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마음을 담아서 만든 영화니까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담쟁이에서 수민 역할을 맡은 김보민입니다. 이렇게 답답하고 힘든 시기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담쟁이에서 정은수 역을 맡은 우미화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말씀 먼저 제일 계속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자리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쟁이에서 예원 역을 맡은 배우 이연입니다. 진짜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이렇게 마스크 하나씩 다 끼시고 답답하실 텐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제 관객분들하고 본다는 생각에 너무 좀 떨리고 두렵기도 하고요. 그래도 어쨌든 처음 제가 이 영화를 만든 어떤 그런 마음이 많은 관객분들한테 가닿아서 은수, 예원, 수민을 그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드디어 담쟁이가 10월 28일에 <laughs> 개봉하게 돼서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많은 힘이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작년 초여름에 한 2달간 촬영을 했었는데요. 막상 정말 개봉을 앞두니까 이게 정말 현실감이 들면서 설레기도 하고 관객분들이 우리가 마음을 담은 만큼 이 작품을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만 하고 있습니다.
진짜 개봉까지 되게 많은 이제 제작사 분들과 저희 이제 감독님도 그렇고 다들 되게 어렵게 어렵게 준비를 했었는데 시기가 시기인 만큼 되게 더 고심하고 걱정하면서 되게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많이 떨리고 이제 관객분들을 만날 생각에 되게 기대도 많이 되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화이팅 하시면서 화이팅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담쟁이. 네, 그럼 정면 부탁드릴게요. 담쟁이. 네, 너무 보기 좋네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담쟁이.